했던 황제이죠. 판테온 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또 판테온과 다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돔 아래쪽에 높은 장소, 저곳이 이 빌라의 주인공 아드리아누스 황제가 앉아서 연애를 즐겼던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이 도, 아, 정말 정신을 쏙 빼놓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황제는 떠나고 풍경만 남았습니다. 표현마저 아름다운 불멸의 제국, 여기는 로마입니다.
잇몸병 아파본 사람은 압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게 문제죠.
겉으론 붓고 피나고
속으론 염증이 깊어지고
그냥 두면 늦습니다.
이가 타고
건 아니고 큰 틀로만. 그럼 우리 무계획인 B를 고른 사람들이 현수.
네, 저는 거의 없어요, 계획이. 그리고 여행을 가면 약간 그런 것도 해요. 이제 오늘 외국 갔으니까 아무 버스나 타서 그냥 한 15번째 호에 내려봐야지.
잠깐만, 외국에서?
네.
외국에서?
네.
아, 진짜 그 낭만이다. 멋있다.
이렇게
타이거 같은 데 내려가지고 큰 게스트하우스 다. 나는 무계획으로 여기까지 가봤다는 게 있어.
저는 제주도에 한번 가봐요.
무계획으로.
네. 숙소가 안 잡았어요. 숙소 안 잡아요. 제주도에 가서 어머니랑 친해져가지고 그 어머니
아, 같이 어머니랑 친해져가지고. 오!
이게 진짜 찐이다. 언제 갈래? 그래가지고 한 이틀 있다 가면 돼. 만약 내가 질문 한번 해볼게. 숙소는 무조건 좋은 곳이어야 된다. 아니면 아, 형 별로면 안 돼.
아, 네.
제주도에 잠깐 자고 뛰면 된다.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난 B.
맞아요.
오. 너 B. 난 B.
B는 성현이랑 지호가 B네. 근데 성현이는 궁금하다. 숙소에 얼마까지 쓸 수 있는 거야?
저는 게임하기 10만 넘어가면 안 돼.
오, 야, 근데 외국에 나가서 1박에 10만 원이 안 넘는
개인방이 아니라 그래서 그 도미토리 돼 있는데 4인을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서 이렇게 많이 친구도 많고.
아, 그치. 또 그런
근데 그게 진짜 재밌어.
게스트하우스 이건 근데 내가 정말 침실에 되게 예민한 건데 되게 기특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는데 베개가 이렇게 있잖아.
맞아, 맞아.
베개를 딱 들쳐봐. 그럼 그 베개를 들쳤을 때 그게 없냐가 정말.
청소를 깨끗이 했냐 안 했냐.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침대 밑에 손을 넣어서 싹 한번 훑어.
근데 그건 근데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그게
아저씨가 아저씨 같아. 아니, 베개까지 그렇다고 치면 이거는 좀. 나 옛날에 형 방귀 그렇게 해가지고 어려웠는데. 아, 그냥 침대가 좀 더러우면 그냥 옷 입고 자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쌈 갔을 때도 그냥 갖다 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첫 번째 목적지 오코노를 좀 해야 되잖아. 첫 번째, 오늘 주제를 제가 뽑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뽑으면 여러분들이 아, 이건 내 주제다 싶은 분이 도전하시면 됩니다.
아,
네, 저지대에만 설치하는 거거든요. 이 발판이 설치된다는 말은 곧 이 산마르코 광장이 물에 잠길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광장이 물에 잠겨도 신발이 젖을 일은 거의 없습니다. 아쿠아 알타에 맞춰 시에서 이렇게 대비를 하거든요. 베네치아는 석호의 습지에 나무 발판을 박고 벽돌과 판돌을 쌓아 올려 건설한 도시입니다. 아쿠아 알타 만조로 인해 해수면이 높아지면 가장 낮은 지역인 산마르코 광장부터 침수가 시작됩니다. 보통 발목에서 무릎 정도까지 물이 차는데 요즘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 오늘 사실은 홍수가 예보된 날입니다. 오늘 베네치아는 130cm까지 물이 올라온다고 예보가 있었고, 이 산마르코 광장의 높이가 80cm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잠겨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홍수가 안 났습니다. 이거 먼저 안 돼요. 모세 프로젝트 때문이었습니다. 베네치아가 물에 잠기는 걸 막기 위해서 인간이 많은 노력들을 하고 연구를 해서 만든 댐이 있어요. 댐. 이 댐이 평소에는 바다 바닥에 누워있다가 오늘처럼 이 물이 높아진다고 예보될 때 이 댐 물에 공기를 주입해서 문을 여는 거예요. 물에 들어가서 베네치아가 어떻게 잠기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나 들어왔는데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베네치아의 오랜 고민을 한시름 덜게 해준 모세 프로젝트. 그 비밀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기로 하고 지금은 산마르코 광장부터 만나보시죠. 베네치아는 1000년 동안 지중해권에서 막강한 세력을 떨친 도시였습니다.